안녕하세요. 오늘은 교환시켰던 물품과 전에 시킨 뉴럿봉이 와가지고 개봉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면 바로 개봉해보겠습니다. 음, 음, 제발. 민규 부채. 민규 체이시구나. 민규 부채. 민규 부채. 아이고, 헉, 민규 렌즈 그거네? 와, 이렇게나 주신다고 정말? 어, 장난 아닌데? 뭐야, 뭐지? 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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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게 너무, 엄청 많이. 세상에나. 어머나. 진짜 많이 주셨네? 장난 아닌데? 어, 잘 샀다. 이게, 이게 경기장터에서 구매하는 그 뭐지? 시세보다 싸게 샀는데. 아이고, 정말 되게 많이 주셨어요. 일단은, 아이씨, 어, 짱 예뻐. 이렇게. 이게 아직 배터리는 없네. 배터리가 다 나갔나봐요. 이렇게, 아, 배터리가 없구나. 나중에 채워넣어야겠습니다. 아이고, 안 되네. 아이고. 이게 어려운데? 됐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우와. 너무 예쁜데? 이거, 이거 봤어요. 이거 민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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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다고 해서. 이렇게 있네요. 아, 너무 예쁜데? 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예쁘다. 근데 예쁜 거 알고 있었는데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어떡해. 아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지? 아이고. 일단은 나중에 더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예쁘다. 그리고 덤을 되게 많이 주셨어요. 이거 인화 사진 같은 거 같고요. 이게, 와, 진짜 더 장난 아니게 주셨네? 이거를, 와. 이게 분명히 원, 원가는 아니지. 약간, 뭐라 하지? 시세보다, 파는 시세보다 더 싸게 산 거여서 되게 감격을 했었는데 되게 덤을 많이 주셨, <gasps> 어머나, 와, 진짜 돈 많이 주셨다. 와, 미쳤네. 와, 대박이다. 공구들도 되게 많아요. 와, 내가 없는 거 딱딱 집어주셨어. 와, 제 민규가 차이거든요. 아, 잘생겼어. 특히 일본 앨범 아닌가? 이거 엔트리 카드? 그런 거 아닌가? 응. 의도치 않게 다른 거 산 거 같게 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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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 아닌가? 시즌 그리팅. 아, 시즌 그리팅 아닌가? 어, 어, 진짜 예쁘다. 카드. 어, 이거 그거다. 홈 그건가? 킹 앨범. 어, 어머나, 진짜 많이 줬다. 이렇게. 이렇게.
어, 다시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많은 덤을 이렇게 제가 이거 사봤는데 이게 진짜 덤이 맞아요. 와, 진짜 너무 너무 이건 진짜 짱이다. 진짜 역대급인데? 이게 이, 이, 이게 다 덤이에요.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게 다 덤이라고? 와, 제가 처음 봤을 때 진짜 놀랐네. 처음 봤을 때 진짜, 아니, 아니, 처음 봤을 때 진짜 완전 놀랐네. 요? 아, 장난 아니다. 일단 이거를 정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그럼 잠시만요. 자, 이거는 저번에 혹시 포카가 중복되어가지고 교환한 거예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거가 민규하고 승관 이렇게 이렇게 교환했어요. 오늘 진짜 민규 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두 개가 왔습니다. 음, 이거 하자가, 하자 생각보다 많이 심한데? 여러분, 하자가 있어요. 제가 교환하는데 당황스럽네요. 민규 포카는 하자 없는데 승관 오빠 포, 그 뭐지? 승관 오빠 포카가 되게 하자가 많이 나 있어요. 자국 같은 거 되게 많이 나요. 네, 여튼 덤을 많이 받으면 기분이 많이 좋긴 한데 하자, 하자 때문에 좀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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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기분이 조금 별로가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놀랍게도 이게 다 덤입니다. 이게 창고 이게 다 덤. 아무튼 되게 예쁜 카드본과 교환 엄청나게 많은 덤을 얻었어요. 아, 제 거. 이거까지. 야, 대박인데 이건? 그러면 안녕.